세탁소를 오픈하고 매일이 좌충우돌이었어요. 매장을 운영해야 하는데 문 열고 손님만 받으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게 오산이었어요. 가게만 오픈하면 사장님 되는 건 순식간이라 생각했던 바보가 바로 접니다. 오픈해보니 사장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었어요. 먼저 내 매장을 사랑해야 했는데 처음엔 그러질 못했어요. 사업이라는 번지르르한 이름 아래 남이 벗어낸 옷을 받는 내가 그때는 자랑스럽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회사는 퇴사하는데 돈 안 내도 되지만 자영업은 내가 퇴사하고 싶으면 정리하는데 돈이 들어요. 그래서 <laughs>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게 일 년을 우울하다, 싫다, 귀찮다는 말을 달고 살면서 출퇴근만 한 것 같아요. 그러다 내 매장을 문 밖에서 멍하니 보는데 누가 때린지 모를 방망이를 뚜아 하고 맞았어요. 내 얼굴에 화장은 하면서 매장은 왜 이리 관리했지? 이거 내 얼굴인데 매장이 내 얼굴처럼 보인 거예요. 맨 얼굴로 출근도 안 하면서 매장은 이렇게 보이게 만들어놨다고? 그리고 정확히 육 개월 후 어떤 고객이 그러더라고요. 사장님 바뀌었냐고요. 그렇게 다시 내 매장을 사랑하게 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똑솔이 팔로우하세요.
야호!